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말생이
짱입니다. 오늘 저희가 뽑기방에 왔어요. 예.
뽑기방, 뽑기방에서 자, 이 만 원 갖고 오, 꼭 오천 원씩 나눌게요. 자, 돈 바꿔오세요.
네.
네, 뽑기 지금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여섯, 일곱 대가
예.
오, 너무 어?
총 있고요.
왜 잘 안 넣었어?
안녕하세요. <laughs> 거울이 있네요.
카페가 나옵니다.
오천 원씩 가지세요.
일, 팔.
어, 스티커 자판기도 있네요. 인형을 한번 돌려볼까요?
자, 저는 먼저. 자, 이건.
자, 오천 원씩 보여줘야죠. 오천 원씩.
짜잔.
자, 누구 먼저 어떤 걸 할 건가요?
아,
난, 나 짠 거 할게요.
자, 자, 다니, 짜기님부터 도전해볼까요? 자, 천 원에 일 회입니다. 모든 뽑기는.
아, 같이 하면 안 돼?
자, 너, 너 기다려. 너는 내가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니님은 기다리세요.
뿌리니, 뿌리니. 뿌리니다, 뿌리니.
뭘 뽑을까요? 얘 갈색깔 골라.
빨간 라이언?
저도 사실 인형 뽑기 정도 할 수 있다는.
으악.
어, 잘 안 돼요.
잉.
나는
실물을.
다니님 도전. 이거 하시겠습니까? 다른 거 하시겠습니까?
아, 아니 너무 어려워.
저 다음 거 골라고 있을게요.
다니님도 똑같은 뽑기를 도전합니다. 지방이를 노리는군요. 어, 잘 잡았어요.
<laughs>
놓쳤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짜기님 한 번 더 도전.
네, 이거요.
아니 삐졌어.
자, 전 여기서 촬영하겠습니다. 오, 인형이 진짜 많아요. 근데 여기가 잘 뽑힐지 안 뽑힐지 모르겠어요. 전 여기서
이게 왜 안 돼요?
어, 아, 아.
나 전에 여기서 천 원 넣었는데 여기가 날라갔다. 천 원이 튀어나와서.
얘 안 돼요.
제가 해드릴게요.
나 일단 하고 있으면 안 돼, 그냥.
안 돼요. 뭐요?
얘 안 돼.
먹기 싫어? <laughs> 됐습니다.
어, 먹었다.
<laughs> 먹기 싫어하니까 먹네요.
<laughs> 멀쩡하네.
착하네.
미니. 미니.
이, 이걸 노리고 있는 거야.
아, 안 될 것 같아.
탑이 없어요.
아.
대가리가 무거, 대가리를 무겁군요.
머리땡이를 잡아야지, 머리땡이.
자, 다니님 도전! 집에 이 인형 있는데.
뭐를 할까?
집에 이 인형 있는데, 고라파.
얘 잘 뽑을지 뭘까요?
나 여기 천 원에 뽑았어요!
에?
나 천 원에, 나 거기 집에 하나 있는데.
나 도깨비 보고 싶어. 도깨비.
저 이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어, 지방이 진짜 작아.
지방이도 얼마 전에 뽑았어. 와, 진.
오이, 안 먹어!
제가 때려드릴까요?
나, 나 지금 이거 다음에 이거 해야 돼.
다니님 도전!
이거 몇 판 안 뽑혀지고.
아, 조용히 해. 재수없게.
아니, 네, 나 말이야.
잘, 잘못 잡았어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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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하냐? <laughs> 어머.
저 이거 해볼게요.
어려워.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아, 이거 말고.
그냥, 그냥 하자.
오줌까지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이천 원 갖고 왔습니다.
이거 되게 궁금하네.
어떤 거 할까요, 저는?
얘 그냥 우리 자유로 한번 해보자.
자유로 연습하고 계세요. 저 하나 뽑아볼게요.
나 이거 해볼까?
오늘은 탑이 별로 안 좋네. 저는 탑 많았는데. 여기 한번 해볼까? 뽑을 거 있나?
지방이 한 번 더.
안 무거운 걸로 해야 돼요. 탑이 없네. 뭔 일일까요, 밖에서. 이걸 한번 뽑을까요?
아, 아,
뭐 했는데? 머리를 공격하나요? 제가 한번 해볼래요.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안 될 것 같아. 얘를 한번, 도깨비 한번 들어볼게요.
아, 나 진짜 도깨비 갖고 싶어요. 천 원 남았어요.
아. 괜찮아.
아니야, 아무, 어, 인형 진짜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하나만 뽑고 싶다.
아, 여기 왜 오늘 왜 이러 안 되지?
돈 날아가는 건가요? 이거 제- 뭔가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하다가 안 뽑힙니다. 그러니까 주의하세요.
아니, 지기대로 한번 밀면 안 되나? <laughs> 어째 한번 하는 게 될 것 같은데, 진짜 파랑이?
밀 수 있는 게. 박혀있으면 오히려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제발! Oh my god!
맞, 레몬버거 맞으면 좋겠어.
아, 믿지 마.
이런 거죠. 도깨비! 도깨비! 나 도깨비 들고 있어. 나 도깨비 한 명 그냥
얘 해볼까?
알겠습니다.
돈이 없어요.
아,
잠깐만 멈출게요.
얘 밀고 싶어, 그냥.
나 얘 해볼까?
안 되면은, 이제 끝인 건데.
여섯 번.
아, 얘는 아니고 지방이 뽑아야지.
지방이
안 돼.
아, 그러면 얘. 어, 식구!
어디로 가니? 다리를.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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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었는데.
뭐야?
결국엔 저 혼자 단독 영상인가요? 어, 어, 아까워요.
아, 저 천 원만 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이천 원 내고 만 원 쓰는 중. 집게 위치를 바꿔야 돼요.
예, 몰랑이다.
아, 몰랑이 왜 안 들려? 짜증나네. 지금 이 회 남았어요.
근데 오늘따라 잘 안 뽑히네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효과 겁나 잘 뽑던데.
포카몬 인형 뽑기 아직 소유하고 있잖아요.
아, 나 진짜 천 원만, 아. 아.
끝났습니다. 그럼 그냥 오늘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